자, 그럼 이런 불법사채도 개인회생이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불법사채도 개인회생 가능합니다. 채무자 회생법상 채무의 발생 경위나 성격에 따른 제한을 두고 있지 않거든요. 하지만 실무적으로는 불법사채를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키는 것이 쉽지는 않은데요. 가장 큰 문제는 채권자의 특정이 어렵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 보면 제가 김 실장이라는 사람에게 1,000만 원을 빌렸다고 해보겠습니다. 제가 김 실장이라고 해서 저장해 놓은 전화번호는 있는데 그 사람의 실제 이름이나 주소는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럼 채권자 목록에 어떻게 기재해야 될까요? 김 실장이라고만 쓰면 당연히 법원에서 인정해주지 않겠죠. 이런 경우에 몇 가지 방법을 활용해 볼 수는 있는데요. 첫 번째는 통장 입금 내역을 확인하는 거예요. 불법 사채라고 해도 대부분 통장으로 입금을 하게 되는데 이때 예금주 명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예금주를 채권자로 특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녹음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그 채권자한테 전화를 해서 내가 지금 개인회생을 준비 중인데 채권자 목록에 넣고 싶어서 실명과 주소를 알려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하면서 녹음을 하는 거예요. 물론 대부분의 불법 사채업자들은 거부하겠지만 이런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가 나중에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채권자를 특정하지 못했다고 해서 반드시 개인회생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다만 나중에 그 채권자가 나타나서 채무 이행을 요구하는 경우에 대비해서 채권자를 특정하려고 노력했다는 증거는 반드시 남겨주셔야 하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불법 사채도 개인회생이 가능하지만 채권자 특정이나 채무액 산정 등에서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